안녕하세요. 투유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많이들 말하는 정독을 해야 될까 아니면 다독을 해야 될까 고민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정독과 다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정독은요, intensive reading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심화 읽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심화 읽기, 문장 하나하나를 조금 잘 새겨서 아주 자세하고 천천히 읽어 들어가는 것을 정독이라고 하고요. 다독은 속도가 같이 다니기도 해요. 그래서 extensive reading 해서 조금 많은 양을 빨리 읽는 거죠. 많은 양을 소화시키는 거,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양을 소화시키는 건데 이것은 그냥 쭈루룩 쭈루룩 굉장히 짧은 시간에 다량의 책을 소화시키는 것. 그래서 그만큼 속도도 빠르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extensive reading, 이렇게 펼쳐진, 많이 펼쳐진 reading이라고 해서 다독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써요. 그럼 정독이 좋을까요? 다독이 좋을까요? 사실 딱 정해진 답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저학년에서는 다독이 괜찮아요. 저학년에서는 단어들이 쉽고 또는 레벨이 낮은 상태에서는 단어들이 쉽고 내가 그 책 안에 내가 아는 모르는 단어가 거의 없을 때, 대부분이 아는 단어고 한 90% 이상이 아는 단어고 한 페이지에 한 두세 개는만 모르는 단어일 때는 다독으로 가도 특별히 문제가 없어요. 특히 저학년 때는 더더욱 그렇죠. 아무래도 저학년들은 천천히 차근차근 읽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좀 빨리빨리 재미있게 흥미 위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고학년이 문제예요. 고학년에서는 제 의견으로는 정독이 반드시 필요해요. 고학년에서 정독이 필요한 이유를 한번 볼까요? 제가 밑에 예문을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고학년에서 왜 정독이 필요한지. 자, 한번 볼까요? Even though they feel similar to paper bills, plastic bills are more durable. 이란 문장인데요. 그냥 그렇다 뭐 이거를 그냥 속독으로 다독으로 빨리 읽은 그냥 쭉 읽은 친구들은 걔네들이 뭐 paper bill이랑 비슷한데 플라스틱이 조금 더 플라스틱 지폐가 조금 더 뭐 조금 더 오래 간다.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요. 문장은 틀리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콕 집어서 물어봤어요. 자, 여기 they가 가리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을 해봤어요. 그런데 아이들의 대답이 거의 95%가 틀렸습니다. 어, 그거 그들 누구죠? 찾지를 못해요. 문장을 분석해가면서 차분히 읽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대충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구나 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세부 내용을 물어봤을 경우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찾지를 못합니다. 여기서 they가 의미하는 건 plastic bills예요. 그런데 이걸 찾지를 못해요. 또 다음 문장을 볼까요?
Another benefit of plastic bills is which or that they are hard to counterfeit. 이런 문장이죠. 자, 이것은 또 다른 이익은 플라스틱, 근데 이것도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 플라스틱 그 화폐의 또 다른 이익이라고 해야 되는데, 또 다른 이익이네요. Plastic bill에 plastic bill 또 다른 이익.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고 질문을 해요. 네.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알지를 못해. 이 of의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을 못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is가 들어가는지 are이 들어가는지는 이거는 굉장히 전형적인 문법 문제인데요. 당연히 is겠죠. 왜요? 여기서 이 문장에서 주어가 되는 부분은 이거고 이 주어의 핵심이 되는 부분은 of 앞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수라서 is를 써주는 거지 are이 들어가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이, 이런 문제들이 틀려요. 또 그 다음에는 which나 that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네요. 자, is they are hard to counterfeit. 위조하기가 어렵다는 문장인데 여기서 that이 나와야 될지 which가 나와야 될지 감을 못 잡아요. 이런 문장에서. 자, 여러분, 뭐가 나와야 될까요? 뒤에 완벽한 주어, 동사, 보어라고 해야 되겠죠? 뭐뭐하기 어려운 이라고 해서 뒤에는 부사적으로 꾸며주고 있고요. 자, 주어, 동사, 보어의 완벽한 문장이 나옵니다. 완벽한 문장을 이끄는 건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이에요. 그럼 당연히 which는 못 들어가겠죠? 관계대명사 which는. 자, 이런 문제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수능에서 과연 문제를 잘 풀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 그 시험이나 수능에서 잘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로 못해요. 내용은, 전체적인 내용은 파악은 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세부 사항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떤 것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학년에서는 반드시 영어 원서를 읽을 때 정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까 정리를 하자면은 저학년 같은 경우는 좀 재밌고 쉬운 다독, 한 페이지에 한쪽에 한 페이지에 모르는 단어 한 두세 개 정도가 나와서 충분히 유추해서 그냥 쉽게 쉽게 읽을 수 있는 다독으로 가는 것이 더 좋고요. 고학년 같은 경우는 단어를 찾아야 됩니다. 단어를 찾아야 돼요. 그렇다면 선생님, 단어가요, 한 페이지에 모르는 단어가 20개, 30개인데 거의 한 줄에 다 모르는 단어가 반인데 그걸 어떻게 읽어요? 그걸 어떻게 하나를 다 찾아가나요? 그런 책을 읽으면 안 되죠. 레벨이 맞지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어가 한 페이지에 모르는 단어가 한 10개 내외 정도. 그 정도인 단어라면, 그 정도인 책이라면 충분히 읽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단어와 정확한 문법을 바탕으로 한 정독이 필수인 거죠. 고학년에선. 그러면서 그거를 한 번만 읽나요? 아니에요.
반복적인 다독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같은 책을 여러 번 읽을수록 단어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기 때문에 계속 단어도 저절로 문장 안에서 익히게 되고 문법 구조도 문장 안에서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익히게 돼요. 그래서 한 번의 정독과 그 다음 그것을 여러 번 다독하는 것, 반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고학년 여러분이 해야 될 영어 원서 읽기의 방법이에요. 자, 제가 그렇기 때문에 Warriors를 계속 올리고 있죠. Warriors가 제가 올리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Warriors 단어를 올리는 이유는 이게 일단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리고 단어와 문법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한쪽에 모르는 단어 한 열댓 개, 10개에서 15개 정도 나오고요. 계속 이 단어들이 반복이 돼요. 그리고 이게 시리즈이기 때문에 1권이 끝나면 2권이 있고, 2권이 끝나면 3권이 있고, 3권이 끝나면 4권이 있고 쭉 시리즈가 있죠. 그리고 같은 단어가 1권에서 나온 단어 2권에서 또 나오고, 그 단어가 3권에서 또 나오고, 그 다음 4권에서 또 나오고 계속 반복해서 다 나와요. 그리고 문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권을 정독한 다음에 여러 번 다독을 하면 좀 지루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시리즈를 읽는 경우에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1권을 읽고 2권을 읽고 3권을 읽고 4권을 읽으면 읽으면 읽을수록 점점 어떻게 될까요? 이런 비슷한 효과를 얻게 되는 거죠. 한 권에 여러 번의 다독을 하는 효과를 얻게 되는 것이 바로 Warriors 이런 시리즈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Warriors 단어를 짚어주고 중요한 표현을 짚어주고 문법을 짚어주고 같이 해석을 하면서 자, 한 페이지씩 한 쪽씩 차근차근 읽어봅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고학년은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어떤 거라고요? 단어와 문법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정독이 반드시 필요로 하다라는 것이 제 이야기의 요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Warriors 단어 꾸준히 올릴 테니까 잘 보시고 여러분 2권, 3권, 4권도 한번 꾸준히 읽어보세요. 1권만 완벽하게 정독을 하면은 그 다음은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